Waffle and maple syrup. Buttermilk pancake maple syrup.
켜졌나요, 여러분들? 이것도 씨발 켜졌는지 또 실랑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?
French toast.
켜졌나요? 씨발님이 또 안 켜신 것 같은데.
댓글이 안 올라와?
어, 댓글이 안 올라와.
반응이 좀 느린 거 아니야? 이 렉 그것 때문에?
어. 여보 핸드폰 좀. 유튜브만 들어가서 내가 확인하면 돼.
이거 아니야?
응? 아니 라이브로 줘봐. 내가 봐야 돼. 어, 또 켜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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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다.
안 뜨는데?
아, 여러분들 안녕. 아니 그 씨발 아까 그 강학두 그 채널에서 켰다가 알람 안 울려갖고 사람들이 안 헤쳐 모이는 거야. 그래갖고 지금 생방송 채널로 새로 켰어. 아 그래 댓글 올라오는 순간 그래 이래야지.
어디 있어?
어? 강학두 반갑다. 나 지금 종로야. 너 누군데? 누군데 씨발 개새끼야. <laughs> 미치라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조명 너무 이쁘다. 아니 이 조명 이쁘네. 전체 조명. 이케아 조명 같이 생긴 거 있거든. 저기 좀 얼굴이 이쁘게 나오네. 아니 얼음 갖다 달라 근데 얼음을 왜 이렇게 안 갖다 주는 거야? 어? 어디서 보냐고? 실시간 존나 많이 떴다. 내가 채널이 두 개 있잖아. 여기야. 어? 왜 안 떠? 왜 구독 안 했어 그리고? <laughs> 이 채널.
로그인이 안 돼 있거든.
아 맞아? 어, 호텔 조명이라 얼굴이 좀 이쁘게 나오네. 학두 거기 모텔이야? 여기 거기야. 5성급 호텔이야. 강남에 있는. 내가 출혈이 존나게 심해요 오늘. 그 파크 하얏트 호텔. 어. 파크 하얏트 호텔 왔어. 삼성역에 있고 5성급이에요. 5성급. 스위트룸이에요 심지어. 씨발. 1박에 70만 원이야. 70만 원. 어. 그 밥 한 끼 두 끼 먹었더니 씨발 20만 원 달라는 거 있지? 야, 그냥 휴가 왔다. 원래 제주도랑 그 부산 갈라 그랬는데 비가 이제 좀 그 바다를 보는 건지 씨발 빗방울 보는 건지 모를 것 같아갖고 그냥 아니 그 돈 쓸 바에 그냥 여기 오는 게 낫겠다 이래갖고 왔지.
구독자만 볼 수 있어.
아니야.
안 뜬다고?
좀 늦게 뜨나 보다. 사람들은 많이 알림 울려서 들어온 거지? 그 구독란에 뜨지? 내 방송 지금. 그래. 응? 아, 없어 보이게 돈 얘기하지 말라고? 알았어. 어. 우스웠어 여기 정도야. 위치라. <laughs> 어때요? 돈값 해요? 나는 이런데 처음 오니까 돈값 하는 거 같은데? 어, 그치? 돈값 하는 거 같은데? 이런 데로 뭐 온 적이 없으니까. 어. 알림 울렸어? 어.
안 뜨네.
이제 곧 있으면 뜰걸? 응. 방 구경시켜줘. 방 구경시켜줄게 이따가. 어.
응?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사람들이 궁금해한다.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.
잘생겼지 뭐.
응? 얼굴 한번 보여줘. 안 올릴게. 업로드 안 할게. 응? No? 안 된대. 얼굴 보여주고 싶지 않대. 응. 얼굴 보여주고 싶지가 않대. 호텔 어딘가요? 파크 하얏트. 삼성역에 있는 파크 하얏트 호텔 거기 들어왔어요. 그 스위트룸. 근데 처음에 들어왔는데 아니 에어컨이 안 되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에어컨을 이제 해달라 했어. 전화해갖고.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데 온 적이 없잖아. 뭐 호텔 같은 데 온 적이 없잖아. 뭐 모텔 같은 데는 그냥 그 뭐야 그 다이얼 전화기 집구석에 있는 전화기 그냥 들기만 하면은 그 모텔 여관 주인이 여관바리 주인이 받아갖고 뭐 드려 이러면은 이제 아 에어컨 안 돼요 이러면 어 기다려 이래갖고 이제 뭐 방 옮겨주든가 그러잖아. 근데 막 스위트룸 같은 데는 전화기가 막 알지? 그 뭐 특전사가 들고 다니는 또 전화기예요. 또 신기하게. 그리고 저거 들었는데 뭐 버튼 뭐를 눌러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. 프론트한테 전화하려는데 씨발. 그래갖고 프론트 3층인데 여기 11층이거든? 그래서 3층까지 바리바리 내려가갖고 아니 에어컨이 안 되는데 더워 죽겠어요. 내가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수리를 해주겠대. 그래갖고 이제 아 죄송한데 아 프론트로 전화하려면 시방 뭐 해야 돼요? 이래갖고 아 0번을 누르라는 거야. <laughs> 아 니네 알고 있었니? 나만 모르는 거야? 나만 몰랐던 거지? 그래갖고 아 그렇구나. 씨발 이런 데는 그런 거 지들끼리 아는 그런 게 있구나 이래갖고 올라가고 0번을 이제 알지? 알아갖고 이제 전화를 때릴 수 있잖아. 근데 그러기도 전에 뭐 올라가갖고 이제 막 뭐 체크를 막 하더라고. 막 이상한 뭐 큰 면봉 같은 거 들고 와갖고 에어컨이 막 창문 틀 사이에 있나 봐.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올려갖고 이제 막 체크를 해. 근데 세워라 내워라 일 것 같은 거야. 뭐 20분이면 뚝딱일 줄 알았는데 뭐 전문 뭐 씨발 수리공 그 제어판을 뭐 열어야 된다는 둥 막 지랄 났어. 그래갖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아니 여기 1분 1초가 씨발 10,000원짜리 공간인데 내가 저 사람들 기다릴 순 없잖니. 그래갖고 아 죄송한데 저희 밥 먹고 올 테니까 여기서 뭐 알아서 해주세요. 어차피 저희 그 맞잖아. 저희 어차피 거지 새끼들이라 귀중품도 없어요. 이렇게 얘기했지. 그래갖고 이제 알겠대. 그래갖고 올라가서 밥을 처먹으러 올라갔다. 그래갖고 이제 뭐 지들끼리 투닥투닥 했겠지. 그래갖고 올라가갖고 밥을 시켰어. 근데 돌솥비빔밥이 막 4만 원이에요. 그래갖고 <laughs> 일단 기가 차. 그래갖고 이제 옆에 보니까 뭐 돌솥비빔밥 4만 원, 뭐 클럽 샌드위치 3만 1,000원 막 지랄 났어. 그래갖고 아 여기 참 대단한 곳이다. 이래갖고 이제 뭐지?
그래갖고 이제 옆에 보니까 뭐 코스 요리 같은 게 있더라고, 한식. 그래갖고 이제 한식 요리를 시켰어. 근데 막 한 개씩 막 나오는데 뭐 나름 세련 맛도 있어. 또 내가 막 싫어하는 음식인데도 맛있게 잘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막 전문 셰프가 뭐 만드는 건가 뭐 맛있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먹어 두 끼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음식 뭐 이만큼씩 이만큼씩 뭐 계속 한 6번 나왔는데 그거 다 처먹으니까 뭐 한 사람당 10만 5천 원이래. 그래갖고 두 명 계산하니까 20만 원 나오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그러다가 내가 어제랑 같이 온 그 친구랑 이제 거의 잠을 못 자갖고 아 우리 이렇게 여기서 지금 미리 안 자면은 여기서 눈 잠깐 감고 일어나면은 다음날 아침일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야. 그래갖고 잠깐 자야겠다. 그게 낫잖아. 뭐 잠깐 씨발 저녁에 자고 일어났는데 무슨 12시간 지나가 있으면 씨발 100만 원어치 호텔 그 자러 간 거잖아. 사우나 온 거랑 뭐가 달라. 맞잖아. 자수성 사우나랑 뭐가 다르니. 그래갖고 잠깐 잤다가 일어나갖고 그 이제 뭐 수영장 올라가고 수영하고 뭐 그랬지. 그래. 잠깐 잤지. 한 시간 잤지. 야 근데 네 잠시만요. 잠깐만. 야 그거 나와갖고 그 나왔다. 잠깐만.
화면 안 나오긴 했어.
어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 네.
네, 식사 좀 준비드리겠습니다.
네. 얼음 달라 그랬는데 얼음이 안, 아, 왔어요.
아, 네, 얼음 같이 준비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네.
내가 여기 있을게. 음. 좋지. 아니 그래갖고 음식이 나왔는데 처음에 나온 음식이 막 배추 같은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야채 샐러리? 막 샐러리 같은 게 나오더라고. 막 배추 막 얼음에 꽂아갖고 막 가져오고 오이, 당근 막 이런 거 가져오더라고. 근데 막 비싼 데서 그 말 같지도 않은 채소 나오니까 어머 그것도 또 fresh해 보이는 거야. 그래갖고 채소를 양껏 처먹었어. 근데 어머 너무 신기하잖아. 그래갖고 이제 다음 음식을 막 물어보는데 내가 배추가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갖고 주둥아리에 이제 배추 묻혀갖고 막 아, 죄송한데 씨발 여기 뭐 케찹은 없어요? 막 이러고 뭐 미역국은 다시다 국물로 만든 거예요. <laughs> 막 내가 이지랄 했다니까. 응? 그래 똑같은 얘 배추인데 어머, 너무 fresh하다면서 막 그 지랄하면서 처먹었다니까. 응? 다를 것도 없는데. 그래.
호텔 어디야? 파크 하얏트. 어. 잠깐 킨 거야. 어. 방송을 못 하니까 원성이 이제 잦아질 것 같아갖고 미리 이렇게 밑밥 깔라고 사실 킨 거야. 어. 아, 웃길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였다니까. 그래. 그래갖고 이제 그 에어컨 수리공이 온 거야. 그 에어컨 마법사가 왔다 간 거야. 그래갖고 뭐 호텔 뭐 뒤집어지는 직급 높은 사람이 오더니 너무 죄송해갖고 에어컨이 안 됐으니까 야 무슨 서비스를 준대. 그래갖고 이제 어머 내가 씨발 서비스 준다 그러 음료수 같은 거 준대. 그래갖고 공짜로 주시는 거예요. 내가 이러려다가 약간 품이 없어 보이지 않니? 그래갖고 내가 그런 얘기 안 하고 음료수 말고 술로 골라도 돼요. 이러니까 골라도 된대. 그래갖고 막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대추맛 나는 뭐 뒤집어지는 막걸리 뭐 그런 게 있더라고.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. 그래갖고 아 이거 하나 주세요. 이랬더니 그 호텔 뭐 음식 갖다 주는 사람이 오더니 병채로 드려요, 잔으로 드려요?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니 나한테 그러는 거야. 병채로 드려요, 잔으로 드려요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그 말 아니야. 서비스로 주는데 병채로 뭐 마시고 싶니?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래갖고 잔으로 주세요. 내가 그랬지. 근데 왔는데 맛도 좆도 없는 거야. 그래갖고 아 씨발 지금 여태 지금 스토리가 이래. 아 나 이렇게 씨발 촌에서 온 새끼 마냥 막 어? 아니, 더덕구이도 막 씨발 막 케첩 달라 그러고 막 그랬다니까. 응. 여튼 이거는 내가 내일 방송에서 썰로 풀어줄게. 여기 자세한 거는 내가 외워놨다가 내일 풀로 가겠어요. 이게 배고파갖고 밥 시켰는데 밥이 이제 알지? 존나게 늦게 나오다가 이제 나와갖고 거지 새끼 마냥 손으로라도 퍼먹어야겠어요. 알았지? 어. 여러분들 이따 봐요. 아, 이따래. 내일 봐. 2,000원 선물 감사합니다, 성재씨. 안녕. 어.